빠라바람빰. 오늘은 저희 집을 소개할게요. 시윤이 신발. 들어가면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. 아, 얼굴 가려야지. 시윤이 욕조 눈 한쪽이 사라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현관 옆쪽에 시윤이 훈뚱이의 사진이 이렇게 하나씩 걸려 있고요. 들어가면 바로 컴퓨터 2대. PC방 같죠? 저희 부부가 둘 다 게임을 좋아해서 훈뚱이를 재워놓고 야밤에 게임을 합니다. 여기서 들어가면 주방. 그리고 저희는 접이식 식탁을 쓰고 있어요. 저희가 밥을 자주 먹는 게 아니어서 접이식 식탁으로 구비해 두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책장과 거실. 시윤이의 장난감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긴 미니 책장, 여기는 큰 책장. 돌아가서 안방입니다. 들어가자마자 저희 침대가 있고요. 돌아가서 옷장 옆에 시윤이 옷장. 훈뚱이가 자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세탁기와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저 안쪽은 실외기실인데 창고로 쓰고 있어요. 저희 집이 이렇게 많이 넓어졌어요. 그럼 다음에는 좀 더 길게 훈뚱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
오, 양손 마이크. 아, 아,
좀비야?
오, 예.
노래 한번 뽑아보세요.
아, 해야지. 아직 안 끝났대.
2절이야? 오래가네. 그래서 앵콜, 앵콜.
앵콜, 앵콜. 응, 아, 다시 해주세요. 노래 불러주세요. 신이가 망가뜨려서 소리 안 나오잖아.
로봇 파괴자. 상당히 특이한 발성이시네.
쥐어짜기 창법. <laughs>
마이크를 씹어 삼키시네.